아, 또 어떻게?
7
X제곱 마이너스 3x로 또 치환시켜버려. 그러면 t로 치환시켜주면 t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8이야. 아이고, 또 인수분해 된다. 자, 인수분해 어떻게 되지?
T 마이너스 4
T 마이너스 4, 그 다음
T 플러스
t 플러스 t 마이너스 4, t 플러스 2. 그다음 이제 t 대신에 x제곱 마이너스 3x만 대입시켜주면 돼. 그 다음 2차식이 있으면 인수분해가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더 확인하자 그랬어. 자, 왼쪽에 나와 있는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4 제 인수분해 되나 안 되나?
돼요.
돼요.
어떻게 돼?
X 마이너스 4 X 플러스 1
X 마이너스 4 x 플러스 1.
X 마이너스 4, x 플러스 1. 그 다음 예.
X 마이너스 2.
X 마이너스 1, x 마이너스 2 이렇게 돼버려. 그치? 됐어? 그 다음 자, 3번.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바로 얘기해야 돼. 자, x 곱하기 x 플러스 1 곱하기 x 플러스 2 곱하기 x 플러스 3 마이너스 15. 요런 경우는 인수분해 어떻게 하지?
X의 계수가 3
X랑 x 플러스 3 곱하기.
그렇지. 상수항의 합이 같은 것끼리 전개시키는 거지. 그렇지. 그러니까 x하고 x 플러스 3 전개시키고 x 플러스 1하고 x 플러스 2 전개시켜버려. 그러면 x 플러스 3x 그 다음에 x 플러스 3x 플러스 2 마이너스 15. 그 다음 또 뭐 해줘?
7
아, 또 치환시켜줘. 뭐를?
X는 플러스 3
얘를 치환시켜버려. 그러면 t 곱하기 t 플러스 2 마이너스 15. 자, 저기.
제곱 플러스 2t 마이너스 15.
그렇지. 요거 인수분해 돼, 안 돼?
돼요.
아, 그렇지. 인수분해 시켜버려.
T 플러스 5t 마이너스 3.
플러스 5 T 마이너스 3.
그렇지. 그 다음 다시 t 대신에 x제곱 플러스 3x 대입시킵니다.
2차식이 나오면 또다시 뭐하라고?
인수분해 되는지
확인시키는 거야. 자, 얘들아, 요거 인수분해 돼, 안 돼?
안 돼요.
얘는?
안 돼요.
그렇지. 몽땅 인수분해 안 돼. 그래서 요걸로 끝. 됐어? 응. 자, 그 다음. 일단 진도는 여기까지 나갈 거고, 67페이지 보면 167번 있지? 얘들아?
네.
다음 시간에 설명하기로 할 거야. 설명을 할 건데 한번 너희들이 한번 해봐봐. 그렇지? 알겠지? 다음 시간에 풀어주긴 풀어줄 건데 너희들이 한번 직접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 다시 처음부터 다시 내가 다시 다 해줄 거고. 알았지? 자, 일단 진도는 여기까지 나갑시다.